와줘서 고마워, 찬영아.
아니야.
<laughs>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
고마워, 찬영아. <laughs> 아, 진짜 너무 덥다, 근데.
아, 진짜 덥다.
땀 범벅. Good. 이거 좀 빼고 할까? 왜냐면 이거 못 근데 사실 이게 너무 더워. 그래? 다행이다. 아, 너무 덥다. 우리 근데 어떻게 찍지? 누구 한 명이 왔으면 좋겠다, 내 친구. 그러게. 아, 이거 하면 되지? 이거 나중에 내가 캡처해줄게. 와줘서 고마워, 친구들.
우리 마스크 안 끼고.
마스크 잠깐 벗자.
취하면 아니, 눌렀어. 너 아, 더워.
누른다.
여기서 봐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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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나오.
나오나? 나오나?
뭐야, 영상이야?
영상이야?
아, 이거 뭐야?
여기서 찍기도 하고. 야, 이거 좀
뭐야? 야, 이거 세 개는 뭐야?
자, 저거 됐지? 그럼 이제 중간 걸 봐. 자, 좀 옆으로 가자.
아, 여기. 야, 어.
아, 미안. 잘 나오고 있나?
너가 주인공이지.
하나, 둘.
그냥
여기 중간, 중간, 중간.
누가 찍어달라 해?
오케이. 하나, 둘.
근데 조금
하나, 하나, 둘. 이제 이걸로 하고 있어. 하나, 둘. 와줘서 고마워, 시연아.
당연하지.
<laughs> 우리 가뿐이. <laughs>
아, 야, 여기 이상해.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해?
꼬리 같아, 꼬리, 꼬리.
아, 이게 얼마짜리인데 이게 석사라는 거야.
아, 진짜. 야, 학사랑 석사랑 달라?
어, 다르지. 이게 완전 딱 이게 얼마짜리인데, 임마.
저희는 학사라. 저기는 아직 아니시고. 그렇지. 근데 나는 가방끈이.
아, 이게 바로 가방끈이네. 가방끈이다. 표현을 밑에 쓰는 거야.
좋다. 아, 나도 이거 클립 있으면 좋은데 우리 그거 어떻게 클립?
나 클립 어디다 놨냐? 아니, 너 거 연결시키는 거?
여기 있어.
어디다 놨지?
야, 니거 여기 있어.
이제 리모컨 본 사람? 야, 너 이렇게 꼼짝같이 왜 그래?
아니, 이거 왜
찍을게요. 하나, 둘.
고요. 같이 찍을 사람. 언니 안 찍어요?
어.
찍어요. 우리 찍자 같이.
아, 너 이렇게 꼼짝같이 들어가. 아, 깜짝
똑바로 쓰라고! 어떻게? 아니, 너가 너무 이거 아, 그러네. 아니, 얼굴 조그마하게 조금 그나마.
그치, 내가 해놨어. 하나, 둘, 셋.
하고.
야, 이거 색깔 완전 람지랄지 이것 봐.
대박이다.
아, 나 옷 못 벗어. 나 이렇게 됐어, 지금.
아, 그래도 나 다행히 까만색으로 입고 와서 다행이야. 막 회색 이런 거 했으면.
언니 여기 아니면 벗으면 안 돼?
여기 이렇게.
어차피 하나도 안 보이잖아. 벗고 옷을 말려서
아니야. 이거 뭐냐, 그거. 공연 음란죄야, 임마. <laughs> 아, 너무 덥다.
아, 봐봐, 봐봐. 근데 별로 그렇게 티 안 나는데.
근데 지금 등이 쩔걸, 지금.
아, 그럼 너 이제 밥 먹으러 갈 때 어떡해?
근데 너네가 창피한 거지.
아니야, 우리 창피하지 않아.
맞아, 우리 괜찮아.
어. 자본주의 미소 해보자.
자본주의.
아, 이거?
응.
왜 그래? 싸울 것 같은데?
쌀 것 같아. 화났어? 미안해. 더운 날에 하필 내가 졸업한다 해가지고.
아, 장난이지.
표정이 약간 레이저.
약간 눈싸움하기 좋네. 자본주의 미소 해볼래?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아, 하나, 둘, 셋. 나 겨드랑이 개 많아.
아, 귀여워.
뭐 할까? 뭐 할까? 아, 이게 있어? 내가 이렇게 할게. 아, 그렇게? 아, 그래, 그래. 야, 근데 조금만, 이거 진짜 너 조금만 오른쪽으로 와봐. 약간 조금 튀었어. 균형이 맞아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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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히히 하하 호호.
후후. 아, 너 몰라. 여긴 안 나온다.
고마워. 히히. 내 캡처해서 보내줄게, 이거 영상.
좋아.
근데 나 법대 아닌데? 석사는? 괜찮아.
그냥 해.
할게요.
하나, 둘, 셋.
너 영원한 법대.
하나, 둘.
너무 높아, 너무 높아.
그리고 너 너무 쫄았어, 표정이. 아팠어, 지금.
야, 이 사람이지.
아, 이거 큰 거 사주게?
아, 성공해줘야지.
고마워.
희조 최고네.
희조 최고네.
야, 약간 졸업 아니면은 이거 약간 의미 없잖아, 이거.
내 졸업 때도 올 거지.
그럼 언니 갈게. 언니, 영수증 버려주세요.
뭐야?
아, 진짜 갈게, 진짜 갈게.
고마워.
희조 최고.
최고. 최고.
그냥, 아, 몰라, 그냥. 근데.
이 고마워. 영상 영화 도와줘서 고마워.
아, 아니야.
고마워.
저게 뭐야?
저게 뭐지?
웃어야지, 우리 유진이.
아, 근데 햇빛이 너무 심한데?
해야 잘 나와. 자, 이제 영웅 투입돼.
네.
우와. 하나, 둘. 얘들아, 그거 안 해야 돼. 하나, 하나, 둘. 다른 거.
네, 산책하잖아.
야, 그거 진짜 싫지?
야! 너무해!
찍어?
축하해! 너무 덥다.
뒤질 것 같아.
히히.
여기서 사망할 듯.
오늘 친구들 총집합. 야호!
안녕.
오후반, 오후반.
야간이야?
약간, 오후반, 오후반.
야간이 아니라 야간반. 너 저기 앞에서 찍어야 되지 않아?
세워놓을까? 아, 저 줄을 서 있어야 되나? 잠깐만. 아.
가볼까? 응.
네. 됐어. 영상이야.
다리를 좀 더 이렇게. 아, 여기 이렇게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덥다. 오늘 다양한 친구들 모임. 고등학교 친구, 중학교 친구, 학교 동아리 후배, 동기 다 같이 모였어요. 동기 동기. 후후. 와줘서 고마워.